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명입니다. 자, 이제 모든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 세팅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기법을 적용을 해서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게 제일 최우선 순위니까. 자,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볼린저 밴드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기법은 맞는데, 자, 우리가 달콤함 있고 독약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볼린저 밴드 안에서 상단 하단 95.4%가 모든 가격들이 여기 안에서 움직인다. 아, 이거 너무나도 달콤하죠. 이런 기법은 없어요. 자, 근데 독약이 있어요. 독약이 뭐예요? 4.6%. 이게 독약이 된다는 거예요. 만약 4.6%를 벗어나게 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자, 이것 때문에 볼린저 밴드는 너무나도 쉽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4.6%의 맛이 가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수익을 못 내는, 결국엔 망가지는 기법이 적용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 위험 부담 4.6%를 어느 정도 우리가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완벽한 기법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신뢰가 될 수 있는 그런 볼린저 밴드 기법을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볼린저 밴드의 핵심이 뭐냐 이거죠. 천정과 바닥이죠. 천장이라는 건 매도, 상한선에서 이걸 천장이라고 해요. 상한에서 타치라고 내려왔을 때 이게 매도가 되는 거고, 그죠? 자, 근데 바닥은 뭐예요? 하단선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거, 이게 매수가 되겠죠. 자, 이게 우리가 확인하는 게 볼린저 밴드 핵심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볼린저 밴드 안으로의 매력이라는 게 있어요. 자, 어떻게 됐든 상단선이 됐든 하단선이 됐든 볼린저 밴드는 안으로 들어와야죠. 들어와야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안으로에 들어오는 마력이, 제 기법을 통해서 어떤 마력이 여기에 딱 적용이 되는지 그걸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자, 그래, 마지막으로 어때요? 쌍봉 쌍바닥 패턴의 끝판왕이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짓고 싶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볼린저 밴드만 하나만 가지고 적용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쌍봉 쌍바닥 패턴 그걸 같이 적용을 하시게 되면 상당히 신뢰가 넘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세 가지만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이 이 1000명만의 매매 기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이제 볼린저 밴드 상하향 신호, 그 다음에 MACD를 이용한 그런 첫 번째 기법, 나스닥을 적용을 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얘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데드 크로스가 뭐예요? 5일 이평선이 20일 이평선을 돌파를 했을 때, 요게 바로 데드 크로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럼 MACD하고 같이 적용을 했을 때 천장을 타치를 했죠. 자, 타치를 했는데 얘가 하방으로 내려갈지 올라갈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때 MACD를 이용을 하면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MACD가 여기하고 정확하게 일치가 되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매도, MACD가 매도가 나온다 못해요. 일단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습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매도일 경우. 볼린저밴드 상하향 신호를 이용해서 우리가 또 매매하는 방법 두 번째가 있어요. 자, 아까 내가 상방 하방 신호를 분명히 세팅을 하라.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여기 터치를 또 해줬어요. 자, 여기 신호가 나왔죠. 볼린저밴드 하방 신호가 나왔어요. 자, 이거하고 이 볼린저밴드 어때요? 동일한 신호가 매도 신호가 떨어졌죠. 안으로 들어오는 습성이 있다고 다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21이평선 중심선 있죠. 중심선 돌파하고 하방까지 터치하는 그런 상황을 연출해 줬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됐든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거는 신만이 알 수 있는 거죠. 볼린저 하향 신호, MACD 하향 신호가 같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어떻게 돼요? 하방으로 매도의 어떤 우리가 두 번째 시그널을 반드시 확인할 수 있겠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매도만 있는 게 아니죠. 또 매수도 있죠. 매수도 이제 매도하고 반대니까 동일하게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골든 크로스가 나오죠. 골든 크로스는 뭐예요? 5일 이평선이 21 이평선을 돌파를 했을 때, 우하향을 했을 때 이제 골든 크로스가 된다고 얘기를 하죠. 자, 이것만 봤을 때 우리가 좀 불안하죠. 그래서 보조 지표를 우리가 사용을 하잖아요. 자, 어떻게든 또 안으로 온단 말이에요. 안으로 오는 습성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 갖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MACD를 추가로 적용을 해서 자, 매수의 시그널이 나와줬잖아요. 동일하게 상태가 만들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또 매수의 어떤 골든 크로스 진입을 하면서 MACD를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두 번째 이제는 하향 신호인데 상향 신호가 나오는 거죠. 여기도 나왔고 여기도 나왔어요. 바닥을 타치를 하고 올라가려는 습성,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가는 습성을 딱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갖고는 또 부족하죠? 그러면 MACD를 보세요. 이거 딱 보니까 어때요? 매수의 시간이 딱 나와줬죠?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 동일하게 일치했기 때문에 바로 진입을 하면 어떻게 해요? 수익을 우리가 깔끔하게 낼 수가 있겠다. 여기 꿀팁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MACD 신호와 동일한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상향, 하향 신호가 MACD가 동일한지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MACD가 신호가 나왔어요. 근데 볼린저에서 신호가 안 나왔어. 상향이 됐다, 하향이 됐다. 그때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MACD만 이용해서 golden cross, dead cross 때는 요거를 사용할 수 있지만, 자, 신호가 안 나올 때 마냥 기다릴 수 없는 거예요. 여기 같으면 신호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야, 이거 어떡하지? 이런 좋은 찬스인데? 자, 이때는 이제 MACD를 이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오는 습성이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두 가지 어떤 방법을 적나라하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거 공부를 많이 하시면 바로 금방금방 우리 초보자분도 할 수 있으니까 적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기법. 자, 상향 하향 신호로 사용하는 건 동일합니다. 자, 이제는 MACD가 아니고 쌍복, 쌍바닥을 같이 이용해서 살 수 있는 매매 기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제 기법이라는 건 나스닥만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상품들에 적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제 또 나스닥 다음으로 제일 좋아하는 게 또 항생이잖아요. 자, 항생에 대해서 샘플을 가지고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네, 집중하십시오. 자, 매도일 경우에 어떻습니까? 여기가 지금 쌍봉이 나오고 하향 돌파 신호가 나왔어요. 자, 여기 보면 쌍봉이 일단 나와줬죠. 이렇게 첫 번째 봉우리, 두 번째 봉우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신호가 딱 떨어졌죠. 신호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바로 우리가 수익을 엄청나게 쭉쭉쭉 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응용을 해준다면, MACD가 적용을 해준다면 어떻게 돼요? 볼린저밴드 하단을 계속 저항을 받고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MACD가 매수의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쌍봉을 바라보면서 쭉쭉쭉쭉 수익을 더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쌍봉이라는 건 뭐냐면, 자, 중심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줄 때 하단으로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다른 거죠, 개념이 아까 거. 그래서 이 중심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내려간다. 그리고 하한선을 계속 같이 저항을 받고 줄을 타는 거죠. 하한선 벽을 타고 내려간다. 그러면 완전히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 있겠다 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쌍바닥도 있죠. 그러니까 쌍봉은 매도죠. 쌍바닥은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 거죠. 매수해야 되는 것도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서 봤을 때는 일단 쌍바닥이 나와줬죠. 나와주면서 여기서 매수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단 말이에요. 상향에 대한 볼린저 시그널이 정확히 떨어졌죠. 그럼 여기서 밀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면 여기서 한 100틱까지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보여주고요. 자, 근데 여기서 내가 또 진입을 못했어요. 근데 여기 지나고 나니까 여기서 쌍바닥이 한 번 더 나와줬어요. 매수에 대한 상향에 대한 볼린저 신호가 또 떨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들어가시면 여기서도 한 150틱에서 한 200틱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연출을 좀 볼 수가 있겠다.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 세팅을 잘하면 세팅의 근거에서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돼요. 물론 시황이라는 정보도 중요하겠지만 짧게 짧게 우리가 시황을 좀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기법 여러분들 응용을 잘 하셔가지고 바로바로 적용을 하시면 왕초보 분들이나 또 기존에 어느 정도 캐리어가 있는 분들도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겠다. 그래서 90% 이상의 확률을 얻을 수 있다. 제 나름대로 자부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자, 볼린저밴드 하나만 가지고 적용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그 보조지표, 어떤 신호들을 같이 접목해서 활용하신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어떤 수학적 공식에 의해서 볼린저 기법을 가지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겠다. 그렇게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 꼭 성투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